11호 바람에 따른 방향 조정을 시작합니다.
이제 끝이다. 반격! 자,
전투의 선의를 연구.
열폭! 자, 약해 빠져. 자,
형궁.
반격! 타올라라!
배틀의 비전.
이제 끝이다.
진압 대형으로 타깃 총알은 바람과 하나가 되리.
이게 바로 음악의 마법이야.
화력 제압을 지속합니다.
꺼지지 않는 불꽃! 불꽃이야, 나를 따르라!
화력을
우리의 영혼이 분명하게.
화력 준비. 적을 주의하십시오.
전투의 선의를 연장하고
타겟 고정.
제압할 기회입니다.
타올라라!
바람에 따른 방향 조정을
반격! 약해 빠졌네요.
피할 준비. 일격필살. 그것이 저격수의 신조입니다. 타깃의 약점이 노출됐습니다.
예술의 힘을 느껴봐.
꺼지지 않는 불꽃! Weapons free! 샤! 이제 끝이다.
준비 완료.
반격!
11호 잠시 작전을 연기. 형궁 계산 중.
나의 노랫소리가 너와 함께할 거야.
화력 준비. 타겟 고정.
제압할 기회.
이 총알이 종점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약해 빠졌네요.
전투 준비 완료. 기세를 몰아 추격합니다.
멜로디에 순응하는 거야.
꺼지지 않는 불꽃! 불꽃이여! 타올라라!